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제가 스페인에서 워홀을 끝나고 지금 한국에 온 지 세 달째가 되는데, 제가 스페인에서 원래 이월 말에 올 계획이었는데 일월 초에 왔거든요. 그 이야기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밀라노에 일주일 갔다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왔단 말이에요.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제가 일했던 거기 매니저님하고 친한 언니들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파티를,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를 하기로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다 다시 바르셀로나로 돌아왔어요. 빨래를 돌리고 가야겠다 해가지고 빨래만 돌리고 갈게요 이러고 일단 집으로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집으로 갔는데 일 층 공동 현관문이 열렸는데 우리 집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 열쇠가 들어갔는데 안 돌아가는 거예요. 누가 열쇠 구멍을 뭐 열쇠 세게 해가지고 이게 고장났나 보다 이러고서 집 단톡에 이제 보냈죠. 혹시 집인 사람 문 좀 열어줘. 이거 열쇠가 안 돼? 이러면서 그 안 되는 거 영상 찍어서 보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아무도 집에 없대. 아무도 집에 없다 했는데 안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막 누구니? 그래가지고 아, 나 룸 일 번에 사는 애다. 문 좀 열어줘 이랬는데 지네끼리 막 얘기하면서 문 안 열어주는 거야. 나는 이제 안에 사람이 있으니까 계속 노크를 하면서 열쇠를 계속 돌렸죠. 당연히. 그랬는데 갑자기 경찰이 오는 거야. 거의 한 삼 분 정도 지났는데 경찰이 오-, 그래서 내가 진짜 그때 무슨 생각이냐. 아, 내가 너무 집에 오랜만에 와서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니었나? 어? 뭐지? 우리 집이 다른 층이었나? 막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아니란 말이야. 근데 갑자기 경찰이 왔어. 경찰이 와가지고 우리 집 문을 두들기면서 폴리시아 이러면서 이제 경찰이라 하니까 걔네 안에 있던 애들이 문을 열어준 거예요. 근데 내 집, 내 방이 문을 열면은 바로 보이는 방인데 내가 분명 문을 잠그고 갔는데 방문이 열려있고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에? 이러고 내 방 안을 봤다? 근데 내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내게 아무것도 없었어. 캐리어, 옷, 수건, 놓고 갔던 뭐 화장품, 여분 이런 거랑 막 동전들, 거기 그냥 놨던 거 동전들 뭐 이거 다 없고 디퓨저랑 빨래 세제만 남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당황하고 있었는데 경찰이 나보고 누구니? 그래서 나 여기 사는 사람이다. 이 방에 산다. 이랬더니 그 여자애, 여자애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여자애들이 우리가 여기 사는데 무슨 소리냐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언제부터 살았냐 이러니까 일주일 전부터 살았대. 근데 내가 밀라노 간 게 일주일 전이었잖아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집 털렸고 내 집에 누군가 살고 있었다. 결론은 뭐냐? 어떤 도둑이 집을 털고 자기가 집주인인 척하면서 내 방이 빈방인 척하면서 다른 여자애들한테 세를 내준 거죠.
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잃었고요. 일월 일, 이, 삼 룩셈부르크 가는 거였는데 그거 이미 비행기 다 끊어놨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휴 그래 룩셈부르크만 갔다가 집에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룩셈부르크 일, 이, 삼 갔다가 일월 육일에 이제 한국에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경찰서를 또 갔어. 근데 어쨌든 경찰이 막 뭐 집주인 아니야 나한테 물어봤는데 집주인이 이제 아르헨티나에 갔거든요. 집 우리한테 이렇게 이제 하고 내가 스페인어 잘 못하니까 집주인이랑 경찰이랑 그 막 영상통화로 얘기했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집주인도 아니었어. 그러니까 집주인도 아니고 그 사람도 월세로 방을 렌트 해놓고 우리한테 한 칸씩 이렇게 세를 줬던 거지. 근데 어쨌든 거기 총 네 명이 살았는데 나랑 어떤 프랑스 여자애랑 어떤 커플 둘이 이렇게 살았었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이제 하필 우리 넷 다 없는 타이밍에 집이 털린 거지. 그래서 그 프랑스 여자의 방은 진짜 다 털렸어. 그게 크리스마스 이브였잖아요. 근데 걔는 그때 방학이니까 프랑스에 돌아갔다가 일월 팔일에 오는 거였단 말이에요. 근데 나는 이제 아휴, 한국에 갔지. 경찰이 너 오늘 여기서 잘 거냐 이러는 거야. 미쳤냐, 여기서 어떻게 자냐. 그랬더니 그럼 내일 경찰서로 오래. 그러고 오늘은 어디서 잘 거냐? 아는 언니네 가서 잘 거다 이랬지. 그러고 이제 경찰이랑 빠이빠이 치고 소이종님 만났지. 소이종님 만나서 이제 술 먹으면서 어떻게 이런 일은 나에게만 발생하는가. 진짜? 나 스페인 살면서 소매치기 빼고 다 당해봤다. 부동산 사기도 당해보고 소매치기 빼고 다 당해봤다 이러면서 스펙타클한 인생 해가지고 그날 소이종님이 저를 위로해주면서 술을 사주셨습니다. 근데 진짜 그 와중에 개웃긴 거, 우니까 또 어, 내 얼굴이 또 마음에 드는 거야. 여자는 울어야 된다니까? 우니까 또 약간 얼굴이 청, 청초해진달까? 그래서 이종님이 너 근데 오늘 좀 청초하다. 이게 울어서 그런가? <laughs> 그치? 나는 거울 봤는데 얼굴이 마음에 들더라고. 약간 이러면서 그 제가 귀요미라고 했던 그 술집 있잖아요. 맨날 그 가던 귀요미네 술집 있는데 거길 또 갔단 말이지. 막 그때 왔을 때는 no tengo casa였는데 집이 없었는데 ahora yo tengo nada. 이제 나 아무것도 없는 거야. <laughs> 개웃겼어 진짜. 근데 뭐 어차피 한국이면은 막 도둑 잡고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스페인은 씨씨티비도 없어서 어차피 잃어버린 거 못 찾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로 극복을 해버렸고요. 그래서 빨리 아 그래 한국에 일찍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국에 빨리 가라고 이런 일이 나에게 발생했구나 이러면서 살았단 말이죠. 근데 이제 다음날에 그 경찰서 오라 했으니까 경찰서를 갔는데 걔네도 웃긴 게 지네가 이 경찰서로 오라고 그 경찰서 그것까지 줬으면서 나보고 왜 왔니? 지네가 분명 내일 와가지고 이거 사건 번호니까 이거 보여주라 해서 보여줬더니 왜 왔니? 니네가 어제 오라 했다 이러면서 아 또 경찰, 아 진짜 그냥 스페인? 경찰? 출동은 빨라. 출동이 빨리면 뭐해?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래서 막, 막 조사 끝나고 내가 그래서 내 잃어버린 물건들 찾을 수 있냐? 그랬더니 막 음, 막 이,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일 비싼 거 뭐 잃어버렸냐? 아이패드. <laughs> 아이패드랑 디올 향수랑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랑 나의 옷들. 그 옷들도 내가 비싼 옷은 물론 안 가져갔지만 개수로 따지다 보면 그 옷도 다시 사는 것도 돈 한 바가지거든요. 그 캐리어. 캐리어 안에 내 비자 서류 다 들어있고 캐리어 안에 심지어 내 백오십 유로가 현금으로 있었고 스페인어 책 막 이런 것들 다 들어있었는데 그런 거 그냥 다 도둑 맞고 결국 그 밀라노에 가져갔던 짐만 남아있는 상황인 거지. 근데 내가 밀라노에 피씨방을 가려고 갔던 거기 때문에 추리닝만 가져갔단 말이야. 추리닝 두 벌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추리닝 두 벌 빼고 다 잃어버렸다. 그래가지고 그 언니네 살면 얹혀 살면서 또 얹혀 살았어. 그 언니네 또 얹혀 살면서 언니 옷 빌려 입고 언니 너무 착해서 진짜 언니 정말 감사합니다. 저 언니 없었으면 스페인에서 실종됐을지도 몰라. 노숙자 홈리스로 살다가 스페인에서 실종당했을지도 몰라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룩셈부르크 갔다가 한국으로 돌아왔다 이 말입니다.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건 밀라노에 갔다 온 거기 때문에 뭐 여권이랑 뭐 지갑, 핸드폰, 뭐 화장품 <laughs> 이런 everyday에 필요한 것들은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사실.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 위안을 얻으며 살았고, 그리고 또 일주일 동안 포차 바로 일했으니까 또 이게 바쁘고 정신 없다 보니까 뭐 현타 올 겨를이 없었어. 현타 올 겨를이 없어가지고 일하는데 이제 매니저님한테 이제 원래 그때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 때 매니저님네 가는 거니까 이제 매니저님이 집 털린 게 무슨 일이냐 해서 그러니까요. 그게 발생을 하더라고요. 이러면서 있다가 덕분에 민박에서도 제가 일주일 일했었는데 덕분에 사장님이 포차 되게 자주 오신단 말이에요. 근데 또 그때 일하고 있는데 오셨어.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아 저 뭐 다음 주에 <laughs> 한국 가요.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갑자기 빨리 가? 그래가지고 아 저 집 털렸어요. 응? 저 ocupa 당했어요. <laughs> 이래가지고 이렇게 다초지면 다 말했지. 이랬습니다. 그랬더니 그래서 한국 가려고요. 이러니까 사장님이 어 근데 되, 되게 바, 밝네? 아, 네, 저 약간 해탈한 것 같아요. 약간 되게 낙관적으로 사람이 변한 것 같아요. 내가 그래서 스페인에 살면서 가장 변한 게 뭐냐면 일단 해탈했고 낙관, 낙관적이게 됐고 발생한 일은 그렇구나. 발생해버렸구나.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. 제가 스페인 살면서 처음인데 두 번이나 들어본 말이 되게 낙관적이다. 되게 밝다. 그리고 낙관적이라는 말을 진짜 살면서 처음 들어봤어. 스페인에 살면서 두 번이나. 그래서 약간 이게 한국이었으면은 진짜 빡치고 화났을 것 같은데 스페인이니까 뭔가 용서되는 기분? 거기는 법이 왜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뭐 소매치기가 팽배하는 곳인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되게 낙관적이라는 말을 들었고 경찰이 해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. 경찰이 출동은 정말 빨랐지만 할 수 있는 게 없다. 경찰이 왜 존재하는가? 그것이 궁금하다. 그래서 결론. 스페인에서 얻어온 것들. 한국이 싫어서 도망쳤었던 건데 스페인으로. 역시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. 일 번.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. 굉장히 뭐든 하려면 일단 계획을 세우고 와야겠다. 나처럼 막무가내로 일단 출발하지 말고. 그리고 이 번. 한국이 최고다. 한국이 최고다. 나는 무조건 한국에서 살 거다. 한국이 최고다. <laughs> 라는 깨달음을 얻고 왔고요. 원래 네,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으면 안 되듯이 제가 또 삼월 초에도 싱가포르에 한 삼 박 사 일인가? 그 정도 갔다 왔는데 한 이제 이틀째 되니까 한국에 가고 싶은 거야. 난 아직 한국을 좀 더 맛봐야 될 것 같아. 해외여행이 그리우려면 좀 멀었던 것 같아. 한국이 진짜 최고고. 삼 번. 또 권지용 컴백 전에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읽었거든요. 또 그것도 읽으면서 약간, 약간 불교랑 일맥상통한 것 같거든요. 약간 모든 걸 내려놔라. 받아들이고 모든 걸 내려놓고 그런 마인드를 장착하게 된 것 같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나도 이제 남들 도와주면서 살 거고 좋은 말만 할 거고 긍정적이고 행복한 말만 할 거고 약간 요런 생각을 하면서 한국으로 돌아왔고 굉장히 그래도 내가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다. 그 물질적인 모든 것은 잃었지만 정신적으로 많은 것을 얻었다. 아, 제가 또 그 방에, 그 털린 방에 살 때가 또 권지용이 홈스위트홈 해가지고 그 마마 나왔던 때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맨날 침대에 누워서 홈스위트홈 무대, 그 마마 무대를 봐서 이제 홈스위트홈 노래만 들으면 그 털린 집이 생각나는 거야. 이게 얼마나 역설적인 상황이냐고. 홈스위트홈이지만 나는 잃어버린 홈스위트홈. 근데 그때 진짜 고민하고 있었거든요. 한국에 빨리 갈까? 아니면은 스페인을 즐길까? 아, 근데 한국 가고 싶은데 자꾸 막 이렇게 내가 갈팡질팡하니까 그냥 한국에 빨리 가려고 집이 털려버린 거야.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을 새기고 그리고 항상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이렇게 새기고 스페인에서 집 털린 거 소문이 나가지고 아주 재밌게 썰 풀고 다녔다. 너네 집 털려봤어? 이런 경험 아무나 못하거든. 이러면서 마지막까지 스페인에서 즐기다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맞다. 한국에 돌아와서 진짜 느낀 게 한국어가 너무 많이 들리니까 좀 처음에는 이상했고 근데 확실히 그게 느꼈어. 유럽 사람들은 아저씨들이 젠틀하거든요. 약간 아저씨, 할아버지 이런 사람들 막 에스컬레이터 먼저 타라고 막 이렇게 해주고 문 잡아주고 엘리베이터 약간 엘리베이터 그런 것도 약간 먼저 타라 하고 약간 유럽 아저씨, 할아버지들은 그런 게 있는데 역시 한국에 오자마자 지하철 탔는데 어머, 세상이 너무 각박해.
다들 일단 화나 있고 뭐 먼저 가세요 이딴 거 없고 내가 먼저 가야 되고 확실히 한국이 사람들이 여유가 부족해. 근데 유럽은 그런 아저씨들의 젠틀함, 할아버지들의 젠틀함 그런 게 약간 한국 오자마자 그리웠지만 그래도 난 한국에 살 거야. 한국이 최고니까. 한국이 살기 좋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래도 유럽에도 살다 와서 뭔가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. 다른 한국 사람들보다는 나는 약간 그래서 스페인에 살면서 길거리 보는 게 아름답잖아요. 그래서 내가 스페인에 살면서 한국 가서도 꼭 주변을 관찰하면서 걸어봐야겠다. 계속 관, 주변을 하늘 보면서 걷고 그렇게 한국도 좀 관찰하면서 살았는데 한국도 예뻐요. 한국도 예뻐. 한국도 정말 예쁘고 한국도 살기 진짜 좋고 일단 커피 싸지? 피씨방 싸지? 할 일 할 거 많지? 놀 거 많지? 편리하지? 진짜 편의점. 스페인도 열 시 넘으면은 술을 못 사는데 한국 편의점 그냥 이십사 시간 소주 한 병에 일 유로, 일 점 삼 유로에 팔아버려. 근데 스페인에서 아무리 싸도 소주 한 병에 오 유로, 마트나 식당에, 식당에서 먹으면은 십 유로, 십팔 유로 막 이러는데 미친 거 아니냐고. 그 뭔가 유럽에 사다 오니까 딱 유, 유로로 계산하면서 한국의 물가가 너무 싼 거야. 공항에서 저번에 싱가포르 갈 때 공항에서 된장찌개 먹었는데 만 원이야. 만 이천 원인가? 어쨌든 그러면 막 팔 유로, 구 유로. 와, 이거에 이거에 이걸 먹는다고? 막 이러고. 커피, 메가커피 그냥 일 유로, 일 점 오 유로. 미친 거 아니냐고. 피씨방 한 시간 일 유로 막. 페이커 데뷔 그거 뭐 그거 하고 있어서 사람 너무 많아서 사진만 찍고 나왔고 이거 샀어. 배지. 티원 배지. 이거 샀고 이거 구천 원. <laughs> 술 먹고 류민석이랑 사진 찍고 왔어. 류민석이랑 사진 찍고 왔는데 뭔가 류민석 까까머리가 빡빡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 더봉머리보다 눈썹이 진하고 예뻐가지고 빡빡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머리 까고 다니는 게 더 섹시할 듯? 어쨌든 그래서 요즘 이렇게 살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한국에 돌아왔고 스페인에서 많은 것을 깨닫고 부처가 되어 돌아왔습니다.